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세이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빠르게 이 당일 최신 뉴스 정보 확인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세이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플러스 3.91%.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 있죠. 지금 요 박스권이 완벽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우상향 방향으로 이제 이 거래일, 양봉이 나오는 거래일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요렇게 눌림과 반등의 패턴에서 바닥을 다져놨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게 시가총액이 정해져 있고 하루에 움직이는 거래대금이 양이 포커스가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상거래일 올라가면서 오늘 역시 수익을 발생을 했죠. 자, 그리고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요 벽 라인, 매도벽 라인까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 고래들의 자금이 굉장히 유입이 쉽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 여러분들 이제 계좌 운용만 잘 하시고 움직이시면 이 세이코인으로 손실 났던 거 좀 복구하시면서, 하지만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세이코인에 굉장히 관심이 보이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 자, 이제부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예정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소유기업이 굉장히 많죠. 이해상충 비판에도 또 코인을 출시하면서 이 암호화폐 가상자산의 시장에 판도를 바꾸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코인판을 장악에 나섰고 트럼프 가상자산이 줄줄이 쏟아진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또한 이 막대한 자금력을 어디서 가져오냐, 바로 이 중동 세력들과 함께하고 있죠. 이렇게 항상 미팅을 하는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여기가 바로 굉장히 중요한데, 비공식 세계 1의 부자, 바로 만수르보다 35배가 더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추정재산이 여러분들 2800조라는 거예요. 바로 빈살만이겠죠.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대왕고래 중에 한 명이고, 트럼프 일가 멜라니아 여사 마찬가지겠죠. 밈코인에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시하면서 이 막대한 부의 축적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가 여러분들 트럼프 재단이 멜라니아 여사와 코인 관련해서 운영을 하는 재단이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표면적인 내용은 이 공식적인 이 비공개 활동의 내용이 담겨져 있지만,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페이지를 살펴보면서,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이 멜라니아 여사가 운영하는 개인 재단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 내용은 다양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비밀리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가상자산에 대한 소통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출신이고 여러분들에게 특급 정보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특별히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13번을 클릭하시게 되면, 자, 이런 화면의 페이지들 전체적인 국정 시황이라든가 봉사활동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윗구간 B라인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자, 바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하는 비트코인 first 1급 기밀 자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하단을 스크롤 하시다 보게 되면 미국 시장 내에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중동의 부호들과 함께 긴축재산 마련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고요. 자, 바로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중동 세력의 이 석유회사로 위장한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번역을 해봤더니 자, 바로 이렇게 회사 소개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클릭을 해서 제가 전체적인 내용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 이 부분을 체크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깜짝 놀라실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자, 이 중동의 전세계 갑부 1위 빈살만과 이 트럼프 대통령이 긴밀하게 협약을 맺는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화면의 첫 페이지로 돌아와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내용을 살펴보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했더니 자, 바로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이 중동의 부호들이 함께하는 이 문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긴축재산 암호화폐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의 정보가 정말 이렇게 비밀스럽게 나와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날짜, 코인명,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말 다양한 일들의 내용들을 소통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번역을 하면서 찾아본 결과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여러분들 이 화면의 내용, 이 날짜, 이런 코인명을 정확하게 이 아랍어 자체를 복사를 해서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붙여놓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뭐라고 나옵니까? 2월 20일 450% 상승한 이 벨러 토큰의 재상장 및 소각이 시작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왔죠. 자, 이어서 제가 또 다른 내용의 내용분을 다시 한번 복사를 해가지고 또 이 파파고 번역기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화면에 제가 다시 한번 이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이 부분 재상장 및 완전 소각으로 바로 스토리코인의 가치는 500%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 지금 중동의 부호들과 항상 수익을 만드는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면서 소통의 창구가 열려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빠르게 이 거래소로 들어와서 우리 벨러 토큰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있죠? 언제 드렸습니까? 2월 20일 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지금 이 내용의 바탕으로 자, 여기서 수익률이 얼마 발생했는지 한번 요 고점 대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거래일 만에 여러분들 563%의 수익이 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누구는 꾸준한 정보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자, 거기에 이 스토리 코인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제가 설명드린 그대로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차트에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확하게 며칠입니까? 2월 15일 날 제가 체크를 한번 해봐드리고 실제로 이 구간까지 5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558.85%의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자리가 이미 중동의 부호들, 세력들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언제입니까? 제가 이 펌핑이 올라가는 이 시점 전전날부터 이렇게 제가 안내를 드렸죠. 비밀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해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스토리 매수 타점, 매도 타점과 항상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토리 코인에 직접 매수를 하면서 311%의 수익률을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벨러 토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450% 구간에서 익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 이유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렸던 이유가 전체 소각 후 재상장 예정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우리 벨러 토큰 저 역시 마찬가지로 자, 97원에 매수를 해서 368%라는 수익을 만들어 더 자세한 내용과 디테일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유튜브 특성상 정보를 절대 공유하지 못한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 부분 또한 제가 빠르게 이 네이버 번역기에 바로 번역을 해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아랍어로 정확하게 나와 있고 4월 15일까지 6개의 토큰이죠. 동전이라고 6000%약 3억 달러 이상의 수익의 퀴는 역사는 계속되고 있다. 이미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3월에 벌써 한 개의 코인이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3월 13일 여러분들에게 성공 빨리 좀 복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절대 이 유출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코인명 에이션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렸죠. 자, 거래소로 들어와서 빠르게 제가 이 에이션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제로 이 상장 후에 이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가 자, 날짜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3월 12일에서 13일, 자, 요 구간에 넘어가는 과정이죠. 이 거래일 동안 수익의 퍼센테이지 제가 정확하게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426.52%의 수익을 발생하는 이 에이션트 코인 6개의 코인에서 3월에 이미 한 개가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자, 이미 저 역시 마찬가지로 수익 구간을 정확하게 만들어 갔죠. 137원에 매수해서 여러분들 1,600만 원의 수익을 만들어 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339.42% 추가적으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의 더 수익을 발생했지만 이게 바로 여러분들 핵심 정보 수익을 만드는 완벽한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2025년 큰 경제자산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기회는 여러분들 언제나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만 못 잡을 뿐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7671-1651번 앞으로 이 4월에 남아있는 15일까지 이 5개의 코인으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으로 힘들어요. 수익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450% 수익을 봤어요. 기회가 여러분들께 제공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되겠죠. 화면에 010-7671-1651 여러분들과 저만의 유일한 소통창 개인 번호죠. 비밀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면서 앞으로 이 4월 15일까지 5개의 코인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다른 분들에게 유출하지 말아주시고 여러분들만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서 같이 상생하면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하시고 수익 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